안녕하세요. 카약을 타고 낚시하는 낚시꾼 하나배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쭈꾸미 낚시 처음 나왔습니다. 자, 독산으로 왔습니다. 평일입니다. 아, 주말에는 나오기 힘들 것 같아서 평일날 왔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오늘은 카약이 아니고 <laughs> 보트 가지고 나왔습니다. 보트 가지고. 안녕. 안녕하세요. 어, 오늘 얼마나 나올지 어, 한번 해볼게요. 그럼 반칙이지. 나 채비하고 있는 동안에 잡는 건. 자, 채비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제가 만든 채비를 써도 되고. 자, 보면 이게 이제 양핀도래입니다. 보다시피 여기 양핀도래, 양핀도래에 한쪽에 치우쳐 갖고 한쪽에 구멍이 이쪽에 있고 이쪽에 있죠. 한쪽에 치우쳐서 이쪽 핀 도래에다가 이걸 껴줘요. 그러면 이게 경사가 지겠죠. 하나는 높고 낮고, 여기에서 위에 쪽, 이게 이제 다 성향이 틀린데 저는 위에 쪽에다 봉돌을 답니다. 위에 쪽에 봉돌을 달고 아래쪽에다가 에기를 달아요. 봉돌에 올라타는 애들도 에기의 그 영향권 안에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채비를 합니다. 제가 써봤던 것 중에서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물론 반대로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첫수 나옵니다. 이천이십일 년. 어이구, 이게 수심이 얼마 안 되네. 이 어탄기가 없으니까 수심이 한참 있는 줄 알고 한참 감아서요. 자, 이, 이천이십일 년 첫 주 나왔습니다. 자, 첫 주 방생! 첫 주 방생 많이 나오라고. 자, 가라. 자, 나오는 거 확인됐으니까 쌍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쌍포를. 아이고, 이거 왜 이래. 야, 이거 많이 흐르는데 물이 엄청 뻗치지? 줄 안 주면 바닥이 안 지켜. 야, 오늘 사물인데 이렇게 흐르냐? 어우 씨, 겁나게 흐르는데. 이러면 쭈꾸미 못 올라타지. 계속 줄을 주면서 잡는 방법밖에 없다. 지금 그렇게 잡, 지금 물이 엄청 빠릅니다. 물이 엄청 빨라서 얘가 올라탈 수가 없어요. 그 조류 조정을 할 수가 없고 보트라. 그래갖고 지금 줄을 계속 줘가면서 속도를 조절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간신히 올라타네. 대신 이제 줄을 많이 줬기 때문에 굉장히 뻗쳤겠죠. 감아들이는데 많이 걸리죠, 시간이. 이러면 이제 낱마리 수준 되는 겁니다. <laughs> 쌍포는 쓸 수가 없어요. 어린 반프런치도 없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세요. 쌈바로 계속 바닥을 확인을 했는데 다음번에 들으면은 뻗쳐요. 그러면 쌈바를 놔가지고 바닥에서 에기가 머무는 시간을 조금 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 올라타는 거를 확인을 하고 잡을 수가 있죠. 봉돌 더 올려봐야겠다. 지금 십사 호도 줄이 너무 많이 풀려. 이거 봐, 지금 풀린 거 봐. 줄 풀어준 거 봐. 감당 안 되지? 봤냐? 자, 여러분 보세요. 이십 호 봉돌을 달고 지금 잡았습니다. 이만한 거. 이야, 이 미친 존재감. 이 미친 존재감. 가만히 있어. 이건 낙지인가? 야, 이거 낙지다. 야, 많이, 아니, 그지? 낙지지? 이게 낙지네요, 낙지. 이야, 이거 보세요. 낙지. 이야, 가라. 거기 붙어 있으면 안 돼. 내려가. 그렇지. <laughs> 야, 지금 나올 때 두 시간만 바짝 잡고 난 갈게요. 와우, 갑이 나왔어. 씨. 야, 이 새끼. 아, 야, 이
야, 형수님이 좋아하시겠는데?
에이씨. 갑이 전용 채비로 갑이를 노려봐. 이제 그러다 이제 보면 이제 이것도 못 잡고 저것도 못 잡아요. 탔다. 오, 이거 갑이 같아? 무게감이? 아닌가?
가비네.
갑이잖아, 이거. <laughs> 딱 무게, 야, 갑, 갑오징어 나왔습니다. 몸을 쏘기 전에 보여드릴게요. 자, 자, 이쁘죠? <laughs> 이, 딱 걸었습니다. 오, 이거 갑이다. 갑입니다, 이거. 이거 딱 무게감이. 야, 씨, 갑이가 아니고 쭈꾸미가 이렇게 커. 이렇게 커졌어요. 아유, 이렇게. 에이, 그 좀 볼라고 또 얼굴에다 또 쏴대네. 에이.
오, 쌍거리.
야, 쌍거리. <laughs> 너 잘 잡네.
여기 감이 또 있겠구나. 이게 아니라.
이야, 여러분 보세요. 이만한 게 나옵니다, 쭈가. 와.
오.
이야. 이게 여기가 돌밭이거든. 이 갑오징어 나오는 돌밭에서 나오는 쭈꾸미들이 항상 씨알이 크더라고.
아이고. 거기다 또 빠졌네.
여기가 포인트인가 보다, 씨. 잘 봐둬라, 저기. <laughs> 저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laughs> 대충 눈으로라도 봐둬야 다시 또 오지. <laughs> 지금 포인트야, 여기. 들어왔어. 응? 아유, 씨. 아유, 이거 터는 것도 불편하고. 아, 이거, 씨. 쭈꾸미 하나 터는데, 씨. 쟁일 걸려. 아유. 이래갖고 백 마리 잡겠어, 이거. 어, 애자 바로 각 바깥 타야겠다.
예전 습관이야?
응. 근데 애자다. 애자로 나옵니다. 바로 바꿔 타야 될 것 같아. 또 이따가 하더라도. 근데 애자로 하면 이제 갑이가 안 달리지. 자, 요게 애자라고 부르는데요, 우리가. 자, 요걸 놓으면 쭈꾸미가 이렇게 이렇게 와갖고 요 봉을 보고 이게 쭈꾸미인 줄 알고 올라탑니다, 이렇게. 그래서 항간에 얘기하기로는, 아고고고, 애자는 잡아먹으려고 올라타는 게 아니고 쭈꾸미들이 교미하려고 짝짓기 하려고 올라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쭈꾸미 모양으로 생겨서.
그러니까 그 논리대로 얘기하면 지금 애들은 먹는 거에 관심이 없고 뭔가 그 짝짓기 하는 데만 관심이 있는 것 같아. 한번 해볼게요. 애자를 한번 놓아볼게요. 얼마나 나오나. 으차. 애자가 조류발을 좀 덜 타. 에기가 없어서. 에기가 이제 부피가 있으니까 에기 때문에 많이 날리거든. 으, 애자로 놓고 나왔습니다. 하이, 많이 불편하네. 이게 쭉 많이 잡을 때는 터는 반경도 짧아야 돼.
그렇죠.
나올 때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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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되거든.
이게 잘 만들었지?
음.
<laughs>
그봐, 이렇게 탁 털고 이거 탁 바로 넣을 수 있어야지. 이, 이, 이제 자세 나오네. 에이. 연속으로 나온다. 야, 넣자마자 바로 나와. 스팟에 제대로 들어왔다. 지금 애자를 바꾸고 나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고, 잘 나오는 편은 아니네요. 물색은 시커멓고. 이렇게 물이 갈 때는 여러분도 이렇게 하다가 무게감으로 잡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제가 지금 무게감으로 잡는 게 아니고 물이 너무 빨리 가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을 찍어서 어느 정도 확인을 하다가 갑자기 채비가 날려요. 이렇게 지금처럼 바닥을 찍어야 되는데 바닥이 안 찍히고 채비가 날리는 느낌이 있으면 훅 세트을 해봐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봉돌만 있으면 바닥을 확인이 되는데 쭈꾸미가 여기에 올라타면은 물에 저항을 받겠죠. 조류의 저항을 받으니까 이게 들립니다. 들리기 때문에 굉장히 가벼워져요, 의외로. 그러면 수심이 깊어져서 가벼워질 수도 있지만 쭈꾸미가 타서 가벼워질 수도 있고, 그때도 챔질을 해봐야 돼. 이렇게 물이 빠를 때는 그런 요령으로 잡아야 돼. 그러니까 여러 개가 다 맞아야지. 그러니까 모든 상황이 맞을 때는 누구나 다 이렇게 눈물은 잡히는데 이렇게 뭔가 주, 환경이 안 맞으면, 어? 그때는 이제 저 차이가 나지.
이거 나오잖아. 어휴, 씨. <laughs> 미안해.
크다.
<laughs> 크다. 자, 아이고.
네.
이야, 그 준수하지. 구월 초에 금어기 풀리자마자 그 정도면은. 지금이 정조 타임이야. 지금 잡아야 돼. 물 빨라지면 안 나와. 이제 쌍포 해야 되는데. 쌍포 한번 내려보자. 가비를 보고서 내려보자. 오, 이거 무거워. 오이씨, 무거워.
어, 크다.
와, 나 이거 갑인 줄 알았어요. <laughs> 무거워가지고. 쭈꾸미가 잘 자랐네.
아닌데?
아닌데 따로따로 가는데? 어, 이것도 큰가 봐, 씨알이. 겁나 무거워, 이거 봐. 어휴.
야, 보니까 형 예제 한 개 달려 나오네.
그지? 알이 크지?
예. 진짜. 아이고.
그거 봐. 이야, 그런 거, 지가 떨어져서 간다.
오, 다이빙.
응, 다이빙해서 간다. 야, 그 무거운 추를 가지고 그만한 거를 무게감을 느껴서 잡는다는 것도 그거 대단한 거야. 감각이 아직 살아있어. 이게 벨리, 카약 벨리를 타면, 페달 카약을 타면 물이 빠를 때 페달 한번 슥 밟아주잖아? 그럼 바로 올라타. 근데 이제 이런 거는 답이 없잖아. 우와.
어, 크다, 형. 아까
그 돌아오는 거야. 나 잡고 너 잡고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어. 그 중간중간 그 포인트가 있어. 물이 지금 아침보다는 그래도 많이 지금 조금 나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좀 나오기 시작했어요. 물이 낮으니까 나오기 시작해. 여긴 지금 수심이 릴 감는 거 봐서는 한 이 미터, 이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요런 데서 이렇게 수심이 낮은 데서 나오면 마리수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회전이 빠르니까 빨리 잡아서 감고 빨리 털을 수 있으니까 깊은 데서 나오는 것보다는 마리수를 할 수 있는 좋은 찬스죠. 아, 뭐 좀 하려고 했더니 또 전화 오고 그런다. 여보세요? 아, 행복을 주, 안 줘도 된다니까 왜 자꾸 행복을 주고 그래. 응? 다음에 오면 그래야겠다. 나한테 주지, 내, 나 행복 넘치니까 번님이한테도 좀 주라고, 행복을.
야, 왜 잘 나온다, 야, 저기보다.
아, 형님한테는 완전히 저거네요.
<laughs> 어우, 씨알이, 이게 돌밭에서 나오는 거라 그냥 큽니다, 씨알들이. 근데 지금 물 안 가는 것 같아, 느낌이. 던져서 끌어야 돼. 이거 봐. 던져서 끌으니 바로 나오잖아. 어? 물이 스면은 던져서 끌으면 돼. 그러면 나와. 이거 봐, 나오잖아. 물이 스면은 방법이 없습니다. 무조건 캐스팅해서 끌어줘야 돼요. 어차피 내 발 밑에 쭈꾸미가 없는데 거기다 놓고서 맨날 해봤자 필요가 없어요. 탐색을 해야 되니까. 이게 이제 쭈꾸미 그 워킹하는 사람들, 어? 그 식으로 하는 거지.
어, 왔다.
그래, 끌으면 나온다니까. 물이 스면은 무조건 끌어야 돼. 제자리에서 녹았고는 안 나와. 딱 감도 빠 좋지 더.
대본 딱 걸리는데?
응, 딱 걸리잖아, 끌면은. 자, 물이 안 갈 때는 무조건 물이 섰을 때는 캐스팅을 해줘야 돼. 제자리 해봤자 내 밑에 쭈꾸미가 없는데 거기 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던져서 그 범위를 넓게 탐색을 해야 돼요. 배가 끌고 가지 않으니까 제가 끌어야죠. 아, 에기 바늘빼기 어, 파는데 이게 좀 비싸죠. 요거 있으면 좋습니다. 어, 요게 다이소에 가면 천 원인가 해요. 요게 뭐냐면 칫솔 요렇게 꽂는 거예요. 여기다가 에기 요렇게 꽂아 놓으시면, 자, 요렇게 꽂아 놓으시면 펴집니다. 그리고 뒤에 손가락으로 밀면, 그리고 언제 피냐, 이동할 때, 포인트 이동할 때 이렇게 꽂아서 놔두면 다른데 바늘 걸리지도 않고 좋습니다. 이렇게 놓고 이동하고 그러면 좋습니다. 어? 굴이 나왔습니다. 굴 봐봐. 와, 봐봐봐, 가까이. 야, 굴. <laughs> 조개 속에 쭈꾸미가 있다가 그 속에, 그러니까 그 속에 있었지.
낙지입니다, 낙지.
에? 낙지야?
낙지, 예.
아니, 봐봐.
아, 쭈꾸미.
됐어. 이야, 갑이 나왔습니다. 갑이. 갑이 일 호. 야, 축하해요. 예.
감사합니다. 어, 아. 많이 잡으셨어요?
예. 그냥 그락저락 잡았어요.
아이고, 많이 잡으셨네.
고마워요. <laughs> 잘 먹을게요.
아유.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간조가 진행이 돼가지고 지금 뻘이 많이 나왔어요. 지금 이 보트를 끌고 올라갈 게 까마득해가지고 아, 불안해서 못 있겠습니다. 저 올라갈 때 건 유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죽었다. 이제 저기 올라가려면. 아유, 야, 여기, 아씨, 야, 이거 구멍 났어.
예?
아니, 지금 일로 바깥으로 애들이 자꾸 나와 보니까 여기 이거 봐.
오호, 발바닥 다.
아이고, 여기 구멍, 구멍 나갖고 일로, 아이고, 일로 엄청 기어나갔겠네.
아유.
에휴, 씨. 자, 씨. 구멍 나, 아니, 지금 이걸 꺼냈는데 또 애가 여기서 기어나와. 그래서 이건 또 어디서 나왔어? 보니까 그 구멍 난 데서 나오고 있잖아.
형님, 여기 또 한 마리 또 있어.
에? 어디?
한 마리가 아니다, 형님.
에?
한 마리가 아니요.
그 군역으로 죄다 나온겨. 에이,
어, 아까 또 한 마리 있었는데? 어, 여기도 있고, 두 마리.
에이, 그게 다 기어 나온 거야. 난 많이 도망간 것 같아.
아이고.
에휴. 근데 봉투에 너무 많이 넣으면, 어? 봉투가 터져. 어, 그래도 잡니 안 잡니 해도 꽤 잡았다. 자, 보는 것처럼 큰 봉투로 집어넣고, 이천이십일 년 첫 쭈꾸미 낚시, 아, 독산, 독산해수욕장으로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물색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아침에 뛰었는 데는 좀 껌껌해 갖고 잘 몰랐었는데 밝아지고 나서 보니까 물색이 너무 안 좋아 가지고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안 좋은 물색인 상황에서도 저만큼 잡으면 아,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낚시한 번님들, 낚시한 번님들은 번님이 잡은 거, 오, 많이 잡았네. 이야, <laughs> 번님이 이만큼 잡았습니다. 이야, 이제 먹어야죠. <laughs> 자, 집사람이 양념을 해서 줬어요. 그래서 지금 볶고 있고, 자, 이거는 그 성수 아우가 형아들 먹으라고, 오, 이야, 훈제기 갖고 와갖고 지금 이야, 맛있게 익고 있습니다. 자, 이건 좀 이따 먹고 더 익어야 되니까. 우리 집사람이 해준 고기, 그 고기에다가 오늘 잡은 쭈꾸미 하고 갑오징어 이렇게 넣어서 볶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을 것 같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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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냄새부터가 이게, 응? 냄새부터가 장난이 아닙니다. 자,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야, 이 고기도 좀 썰지. 음, 야, 이건 각이다.
음, 먹었어, 형님.
응?
그래도 간 맞아.
그래, 간 맞네. 야, 이렇게 볶으니까 맛있다.
음.
갈비도.
아, 귀엽네요. <laughs> 쭈꾸미가.
야, 올해, 올해 잡은 첫 주. 초장을 탁 찍어서 쭈꾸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이다에다가. 음, 음, 이게, 그럼, 아우, 진짜 야들야들하지 않냐?
음, 꼬들꼬들하네요. 제철 음식은 먹어줘야 돼요.
맛있지?
<laughs> 이러세요.
아우.
이거 소금 찍어 먹어야 되는데.
자, 맛있는 거 또 하나 나왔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그래. 일주일 동안 다이어트, 다이어트 시켜놓으면 낚시 가가지고 <laughs> 원위치 시켜갖고 온다고. 야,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야, 우리 동수하고가 이거 바베큐 갖고 와갖고 해줬습니다. 살찔 것 같아요.
와, 맛있다.
맛있어?
예. 오, 그냥 녹는데?
음, 음, 맛있다.
Skip to my Lou, skip to my Lou, my darling.
음.
Lou, Lou, skip to my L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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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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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u, skip to my Lou, my darling.